윤석열 대통령의 사기 탄핵에 대해서 이런 방구 없습니다. 보수를 배신한 정당에 우리 보수의 한 표를 맡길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대로 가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보수가 사라집니다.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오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 형사 재판을 시작합니다. 법정이 말이죠, 이 촬영을 허가했다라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말이죠, 국민을 위해 본인을 헌신하고 던졌습니다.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 스스로 자신을 지켜야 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서초동 사저에서 다시 시작될 대통령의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지금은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이 정치인이 아닌 그냥 일반인으로서 새로운 정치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흥행할 것만 같았던 국민의힘의 토론은 조금 미적지근했고요. 민주당이 파란불이 켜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재명을 지지한다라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이제 운이 다 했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지금 대한민국 정치는 죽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말이죠, 정치인이 아닌 사람, 그 사람, 그 국민들이 정치의 중심에 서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장면 우리 낯설지 않죠. 2021년 윤석열 대통령이 말이죠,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정치를 하겠다라고 나선 것이 아니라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국민에 의해 소환된 검사였죠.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정치판으로 끌어들인 건 조직도 아니고 정당도 아닙니다. 불공정과 싸워온 그의 행적에 2030들이 열광을 했고요. 기성정치에 실망한 유권자들이 윤석열이 나와야 한다라고 명령을 내린 겁니다. 그로부터 3년 2025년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적 탄핵을 당했습니다. 사기 탄핵을 당했죠. 2025년 4월 21일 서초동 법정에 서 있습니다. 정치인이 아닌 자로 시작을 해서 다시 비정치인의 모습으로 돌아온 윤석열 전 대통령이시죠. 그런 그를 다시 정치로 불러들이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윤어게인 신당 말이죠. 배의철, 김계리 변호사를 중심으로 한 청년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정치적 플랫폼을 만들겠다라고 나섰고요. 정치권 밖에서 자발적으로 조직된 윤어게인 운동, 여기에 함께 보태져서 이 국민의힘 바깥에서 대한민국 중심의 우파 세력을 세력화하기 위해서 촉발시켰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단호히 말했죠. 나는 신당 원하지 않는다. 지금은 힘을 모아야 할 때다. 라고 말이죠. 이 김계리 변호사, 그 다음에 배의철 변호사와 이 아크로비스타 지하에 있는 늘봄멜봄 식당에서 식사를 가졌습니다. 거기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라고 이 전한길 뉴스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나는 국민의힘 1호 당원이자 자유보수 진영이 하나로 뭉쳐야 할 때라고 믿는다. 신당 창당의 동기가 순수하다라는 점은 충분히 이해한다. 그러나 지금은 조용히 서로의 힘을 모아야 할 시점이다. 이 식사 자리에서 찍힌 사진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들고 있죠. 그리고 윤보지다라고 김계리 변호사가 이야기를 했고, 김계리 변호사라고 하면 저도 계몽됐습니다. 아이 엄마입니다. 저는 이때 소름 쫙이었거든요. 제가 돌멩이 들고 <laughs> 김명수 대법관을 찾아갔을 때 그 느낌과 김계리 변호사가 헌재에서 나는 계몽됐습니다. 이때 그 느낌이 얼추 비슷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정치 무관심층이었던 제가 정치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건 내가 사는 이 세상에 대한 위협이 느껴졌을 때, 아마 김계리 변호사도 지금 이런 움직임을 내 삶 그리고 미래 세대, 자식에게도 물려줄 이 미래 세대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무너지는 그런 대한민국을 보면서 개탄스러워서 이런 움직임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김계리 변호사가 공유한 이 사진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미소를 머금은 채 앉아 있습니다. 중앙에 앉아 계시는데 말이죠. 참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이 들죠. 그냥 맑습니다. 얼굴이 맑다라는 겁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좌파들에게 그렇게 날것으로 공격을 당하고 정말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질 것 같은데 말이죠. 이렇게 맑은 웃음을 띨 수 있다라는 건 정말 강한 사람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글을 적었는데요. Be calm and strong. 침착하고 담대하라. 이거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 윤석열 대통령께서 던지는 이 메시지를 가지고 기자회견도 미뤘습니다. 우리 대통령에게 부담되고 싶지 않다. 지금은 조용히 힘을 모으겠다. 그런데 지금은 물러섰지만 그 열정은 멈춘 것이 아니다. 이게 우리가 잊고 있었던 장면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겁니다. 정당이 대통령을 보호하지 않았을 때 대통령을 지키기 위한 정치가 국민 안에 만들어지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께서 신당이 꼭 필요하다라고 저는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당이 필요하다. 왜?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지켜줄 정당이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구조적 배신의 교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정치인이 아니었죠. 이 등장 자체가 정당이 없는 정치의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오랜 시간 정치 세력을 등에 업고 있었죠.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될 때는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50%가 넘었죠. 그리고 지금도 대구를 가면요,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야기하면 가슴이 아파 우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 윤석열이라는 등장 자체는요, 국민의 분노와 기대를 업고 탄생한 비정치인 대통령이었습니다. 근데 정치란 단순한 의지나 도덕성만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죠. 권력은 구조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배신은 그 구조 안에서 반복된다라는 것이죠. 박근혜 전 대통령을 보겠습니다. 정당이 대통령을 지켜야 하는 순간 정당이 대통령을 팔아치웠습니다. 권성동이 앞장섰죠. 그 결과 탄핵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한 번도 경험해 보면 안 될 문재인 정권을 출범시켰죠. 윤석열 대통령도 똑같은 구조에 빠졌습니다. 2024년 말에 말이죠. 탄핵소추안이 국회에서 통과됐습니다. 국민의힘이 당론조차 정하지 않았죠. 권성동이 박근혜 전 대통령 때와 마찬가지로 자율투표라는 명분으로 20마리 찬성표를 끌어냈습니다. 한동훈의 주축으로 말이죠. 그 누구도 우리가 만든 대통령을 지키자라고 외치지를 않았습니다. 정당 없는 대통령 위험하다라는 것을 보여준 예입니다. 지지율 있었죠. 윤석열 대통령에게. 열성 지지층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법적 방어, 국회 내 정치력, 여론전 조직에 모두 무너졌습니다. 그 결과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말이죠. 서초동 형사법정을 출석합니다. 너무 가슴 아프죠. 더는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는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정당이 없다라는 이유로 고립되고 배신당한 대통령이 된 겁니다. 이제는 정치적 중립보다는 자기 보호를 위해서 정치 세력화가 더 절박한 과제죠. 이재명이 지금 그렇게 해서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을 보십시오. 저 사람이 대통령 깜입니까? 전과 사범, 온 자범에다 말이죠. 대북 송금부터 시작해가지고 위증교사부터 시작해서 지금 몇 가지죠? 8개의 사건에 12개의 혐의로 5개의 재판을 받고 있는 피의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지금 민주당의 대가리로 있을 수 있는 이유, 대한민국 대통령에 나오겠다라고 설칠 수 있는 이유는 정치적으로 세력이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웃기죠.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정신을 담은 새 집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시간이 좀 늦었죠. 사실 빠르게 움직였다라고 하면 뭐 지난 시간 후에 보면 뭐 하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한참 끝발 날릴 때, 그러니까 정권 초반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신당을 차렸다라고 하면 뭐 지난 일이니까 후회해봐야 뭐 하겠습니까? 오늘이라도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가장 승리에 가깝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국민은 말이죠. 이 윤석열 정신을 담은 새 집을 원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말이죠. 더 이상 보수 정당 아닙니다. 저는 이 보수 정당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스스로 나 부끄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탄핵 정국 속에서 아닥했죠. 탄핵 찬성 의원들 지금 징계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상욱이 같은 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헌재에서 탄핵이 가결된다라고 하면 죽을 때까지 밥 안 처먹겠다라는 게 김상욱이었습니다. 그런 자가 아직도 지금 국민의힘에 머물고 있다라는 게 어이가 없죠. 출당 조치해야죠. 왜 출당 조치 못합니까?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말이죠. 안 될 판이다라는 겁니다. 윤석열의 적이 된 자들을 오히려 데리고 있고 지금 대선 후보로 내밀어서 토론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3억에 말이죠. 3억에 이 영혼까지 파는 인간들이 국민의힘에 있다라는 겁니다. 정체불명의 의원들 지금 좀 거론해볼까요? 국민이 분노하는 지점 아닐까요? 김상욱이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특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울산시장 송철호의 특보를 지낸 사람입니다. 이것도 한동훈 라인으로 들어와서 울산에서 공천받아서 금배지 달았습니다. 김예지 말해 뭐 하겠습니까? 좌파 프레임의 장애인 정책을 펼쳐내고 뭐 외눈박이 뭐 어쩌고 저쩌고 대한민국 정당에서 가장 불공정한 케이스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비례 두 번을 받았죠. 유승민계입니다. 그러니까 넓게 보면요. 한동훈과 유승민, 김무성, 이준석 요것들은 다 한짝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지아. 이번에 그 무안공항 사태에 그 한화갑이 조카입니다. 이 한지아 말이죠. 저는 이상합니다. 이 한동훈 똥꼬에 졸졸졸 쫓아다니는데 한동훈이 퍼먹었던 아이스크림도 들고 가서 퍼먹는 여자입니다. 저 좀 이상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말해 뭐 하겠습니까? 사성가녀 배현진. 홍준표 대구시장을 거쳐서 이준석과 함께 하더니 윤석열 대통령 캠프에서 움직이다가 이제는 한동훈 대선 캠프에 있습니다. 저는 이 사람이야말로 권력 추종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다음 사람 있습니다. 조경태. 민주당 출신이죠. 노사모 출신입니다. 이 정치를 생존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 사람도 지금 한동훈의 대선 캠프에 있죠. 김형동. 김형동의 장인은요, 중국 공산당 고위 간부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부산시장 뭐 이런 거 한 사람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정체불명의 의원들보다는 저는 이거는 뭐 좌파 또는 뭐 빨갱이들 이런 것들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국민들이 아니 물을 수 없는 거죠. 이것들 보수라고 생각합니까? 이거 보수 정당에 어울리는 사람들이다라고 생각을 합니까? 아니요. 저는 절대적으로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체제 전쟁이죠. 나경원 의원께서 뭐라고 하셨죠? 이념이 밥 먹여준다. 자유가 돈 벌게 해준다. 당연하죠. 자유시장 경제 체제가 제대로 돌아야지 돈을 벌고 내가 일한 만큼 그 열매를 따먹고 내 부를 축적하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체제 전쟁 중이다라고 말한 겁니다. 빅텐트라는 이름으로 정체성 없는 이합집산은 보수의 붕괴를 앞당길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윤석열을 중심으로, 아니 뭐 윤석열 이름을 빼더라도 보수의 재건이 필요하기 때문에 새 집을 짓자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키고자 했던 자유, 정의, 질서, 그거를 이제 국민이 지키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재출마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저는요, 윤석열 대통령의 헌재에서 파면한다 그 말 떨어지자마자 분노, 막 눈물이 쏟아져서 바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재출마설에 글을 적었습니다. 페이스북에 제가 글을 올렸죠. 그걸 김소연 변호사가 제 글을 공유를 했더라고요. 재출마가 불가능하더라도 왜 재출마설에 대해서 띄웠냐? 그거는 윤석열 대통령을 계속 정치적으로 부활시켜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재출마, 우리가 가지고자 했던 거, 우리가 지키고자 했던 게 뭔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키고자 했던 게 뭔데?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리고 싶었던 겁니다. 신당은 말이죠, 권력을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윤석열 정신을 위한 집이다라는 말이죠. 정당이 대통령을 버렸을 때는요, 우리는 정당을 이제 믿을 수 없는 거죠. 국민의힘은 나가립니다. 국민이 정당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정치를 하던 사람이 아닌 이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에 의해서 대통령이 되었고 정말 국민들이 지키지 못해서 지금은 자연인이 됐습니다. 가슴이 찢어집니다. 이 사기 탄핵에 보호해야 할 정당이 없다라는 게 정말 분노한다라는 거죠. 국민의힘은 정당 아닙니다. 저는 정당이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나라에서 주는 정당 보조금을 따먹기 위해서 붙어있는 사람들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내부 배신자를 아직도 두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의 사기 탄핵에 대해서 이런 방구 없습니다. 보수를 배신한 정당에 우리 보수의 한 표를 맡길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대로 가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보수가 사라집니다. 대한민국 보수가 사라지면 번영은 끝나고요. 대한민국 자유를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이제 국민들이 결단을 해야죠. 윤석열을 지킬 정치, 윤석열 정신을 지킬 정당, 그리고 국민이 직접 그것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신당 선택 아닙니다. 생존입니다.
자유를 위한 우리들의 생존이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 출발선이 서초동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동교동, DJ 뭐 이런 것처럼 서초동 SY가 시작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서초동 윤. 그리고 우리는 끝까지 윤석열을 지킬 정치, 자유를 지킬 역사를 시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